유월 십오일 주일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우리가 증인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성령 강림 주일에 저는 교회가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교회에 임하기 때문이고 성령은 아무에게나 임하지 아니하고 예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속해 있는 우리 순복음평화교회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공동체는 성령 임한 공동체요. 이 공동체 구성원들에게는 성령이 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증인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증인될 것을 요청합니다. 여러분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을 거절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달라고 요청해 생명의 근원 되시는 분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에 대해 증인됩니다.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은 성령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성령 임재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회개와 돌이킴을 통해서 성령 임재를 경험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회개하고 돌아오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죄 씻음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주 앞에서 새로운 때가 올 것이요, 주께서 여러분을 위해 미리 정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다시 보내실 것입니다. 회개와 돌이킴으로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남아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 기회는 회개와 돌이킴뿐이라는 것입니다.
주 앞에서 새로워지는 때, 즉 종말과 재림은 정해진 시간입니다. 정해진 역사적 사건이 됩니다. 아직 하나님 나라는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완성될 때까지, 주님의 날이 새롭게 임할 때까지는 우리가 돌이킬 수 있고 회개할 수 있습니다. 평화의 가족 여러분, 믿음의 가족 여러분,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주신 사랑을 증언하는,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하겠지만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 것이기 때문이다. 그날에 너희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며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안에 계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말씀은 예수의 부활을 통해서 완성되었고 오늘 우리에게도 유효한 말씀입니다. 예수의 부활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가 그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들이 되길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평화의 가족 여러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예수 이름 믿는 믿음에 대해서 증언할 의무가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 그분의 이름이 여러분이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온전케 했으니 예수로 인해 난 믿음이 여러분 앞에서 이같이 그를 온전히 낫게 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의 기도를 받고 나았다. 이게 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구걸할 수 있도록 아름다운 문이라는 예루살렘 성전에 데려놓았습니다. 오늘 또 이 사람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시간에 오후 세 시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예루살렘 성전에 왔습니다. 그리고 구걸하는 이 사람을 보면서 우리를 보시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 무엇을 줄 것인가 기대했습니다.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라고 말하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그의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어 뛰어 일어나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돌아갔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어떤 능력이 있었기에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나 걸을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 믿음이라는 무기가 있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그냥 이름이 아닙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의 이름입니다. 이 이름 속에는 세상을 이기는 무한한 능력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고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믿음이 베드로 요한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베드로와 요한에게 임했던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에게서 난 믿음, 예수의 이름 속에 있는 권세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오늘 우리의 무기가 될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승리할 뿐만 아니라 세상을 정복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무기는 예수님의 제자에게만 임합니다. 교회는 이 무기를 발견하는 것이고 교회는 이 무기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 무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내 말대로 산다면 너희는 참으로 내 제자들이다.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예수의 말씀대로 살아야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삶을 살아갈 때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은 예수님과 밀접한 관계, 연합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예수 이름 속에 있는 권세, 예수에게서 이루어지는 사망권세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게 됩니다. 누구든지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 사람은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려져 말라버린다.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은 모아다가 불 속에 던져 태워버린다. 만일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의 존재가 베드로 요한처럼 예수의 말씀과 하나 되고 연합될 때 오늘 우리에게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저는 우리 평화의 가족들, 믿음의 가족들이 이제 교회 구성원으로 살아가면서 예수의 부활에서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으면 좋겠고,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속에 있는 그 권세를 선포하면서 나아가는 기적을 만들어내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사도행전 삼 장은 예수에게서 난 믿음이 기적을 일으킨다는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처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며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순복음평화교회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적이 일어날 걸 기대합니다. 어쩌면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예수 부활의 증인으로 사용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는 것마다 이루어지는 증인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믿음의 가족들에게 예수 부활에 대한 증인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평화의 공동체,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예수의 부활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흔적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를 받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